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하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연하라고 하는 거는 삼키는 걸 말하는데요. 호흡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게 연하, 삼키는 겁니다. 특히 어렸을 때 삼키는 방식을 잘못하는 경우, 그것이 구강 구조 때문일 수도 있고 습관일 수도 있는데, 삼키는 연하를 잘못 배우는 경우에는 구강 구조가 훨씬 더 치아도 틀어지고 얼굴도 길어지고 하는 방식으로 흘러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대표적으로 오늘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하고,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뭔가 삼킬 때, 특히 물이나 뭐 밥이나 뭐든, 근데 대부분 물이죠. 물 삼키려고 할 때 얼굴 근육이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 게 핵심이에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어떤 애들은 혀가 앞으로 나오면서, 예를 들어서 개방교합이 있다든지 하는 경우에 혀가 앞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얼굴을 같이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넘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굳이 말하자면 얼굴 신경을 이용해서 연하하는 경우, 넘어가는 것 자체가 애를 쓰는 경우, 그런 것을 잘못된 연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하라고 하는 건 단순하게 목구멍에서 넘기는 것이 아니라 전체 자세가 좋아야 된다. 그래서 연하 연습시킬 때 이분들이 꼭 자세를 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세 펴고 고개 너무 이렇게 숙이거나 하지 말고 똑바로 딱 정자세에서 연하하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참고화면을 보시면서 예를 들어서 물 먹을 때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는, 일반 어른들은 좀 되죠. 근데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잘 안 넘어가니까 몸도 자꾸 써지고 몸도 숙여지면서 이렇게 써지는 거를 유아형 연하라고 부르기도 하고, 잘못된 연하 방법이죠. 그래서 이 연하 방법을 잘 가르쳐 주는 것은 아이들의 악골 성장을 똑바로 유도하는데 가장 중요한 방법 하나 중에 하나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그 mewing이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연하랑 연결된 하나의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늘 만나는 분들한테 강조하는 게 자세가 제일 좋은 것은 네 가지가 강조되는데, 저는 첫 번째 코로 숨을 쉬시고, 두 번째는 입술을 다무시고, 세 번째는 혀가 위 치아의 뒤쪽, 혀의 rest position이라고 하는데 위 치아의 뒷부분에 혀가 항상 거기 가 있으라는 거, 밑으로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혀가 그렇게 하고, 네 번째로는 치아를 어금니를 띄우라는 거. 그래서 이런 자세를 통해서 여러분 건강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를 실제 몸으로 경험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아이들 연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자료 화면 보시면서 그 연하하는 방식을 꼭 판단해 보시고 연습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하는 것도 아이들 특히 부모님에서 지도해 주실 때 숫자가 있어야지 우리는 어떤 목표를 쉽게 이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해드리면 하루 3번 이상, 그 다음에 한 번 할 때 3분 이상, 그 정도 3-3 요법으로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연하에 대해서, swallowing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건강 찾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wallowing with water may prove a lot more challenging for the patient, especially not having the MyoBrace to encourage proper muscle function.
So to start off with this activity, I'm going to get you to sit up nice and tall, make sure you have good posture and chin up. Very good. So tongue starting in the tongue rest position. And I'm going to give you this cup of water. I want you to have a small sip, making sure that when you swallow, that you follow the correct swallow and that we don't see any facial movement. Good. So remember to practice this for a minimum of 2 minutes, twice a day.